Jenkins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CI/CD라는 지속적 통합과 지속적 배포 서비스를 제공하는 툴입니다. 다른 방식으로 설명하자면 특정 조건에 특정 스크립트를 실행하고 그 결과를 웹브라우저로 볼 수 있게 해주는 툴이죠. 예를 들어 매일 10시에 자동으로 앱을 빌드하도록 설정해 놓으면 그 결과를 웹브라우저로 볼 수 있습니다. CI/CD를 제공하는 Jenkins가 많이 알려지고 퍼짐에 따라 지속적 통합과 지속적 배포를 사용하는 프로젝트가 늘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이번에 이 Jenkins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살펴보았습니다. Hudson의 탄생. Jenkins는 Kohsuke Kawaguchi에 의해 2004년 Hudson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프로젝트입니다. 1977년에 태어난 카와구치는 2000년 도쿄대를 졸업한 후 코넬대학교 석사과정을 밟고 있었고 Sun Microsystems라는 회사에서 근무 중이었습니다. 카와구치는 회사에서 JAXB라는 자바 객체와 XML 문서를 연결해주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었는데요. 바쁘게 코딩을 하던 그는 문득 자신이 빌드를 너무 많이 망가뜨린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됩니다. 프로젝트가 항상 빌드가 되는지 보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그는 쉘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build.shell, 에러 출력을 일반 출력에도 복사하고 프로젝트를 업데이트하고 빌드하는 스크립트, monitor.shell, build.shell을 실행하고 파일로 로그를 남기고 메일을 보내는 스크립트. 이 monitor.shell을 15분마다 실행하게 해서 15분마다 성공 실패 및 로그를 메일로 보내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결과를 메일이 아닌 브라우저로 보고 싶었는데요. 좀 더 찾아보던 그는 Damage Control이라는 소프트웨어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Damage Control은 100개의 빌드가 누적되자 멈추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카와구치는 스스로 만들어 보기로 결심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Hudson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했습니다. 영국 집사와 같은 느낌을 준다고 하네요. Hudson은 오픈소스로 개발이 진행되었고 2005년에 1.0 버전이 java.net이라는 커뮤니티에 출시되었습니다. 사내에 퍼져나가는 Hudson. 출시된 Hudson은 Sun Microsystems 사내에서도 사용했는데요. 이를 사용해본 동료들은 자신이 필요한 기능들 및 부족한 부분을 피드백하였고 Hudson은 점점 완성되기 시작합니다. Hudson은 스크립트가 실제로 실행될 컴퓨터인 에이전트와 에이전트를 제어할 컨트롤러 컴퓨터가 필요한데요. 따라서 카와구치는 자신의 책상 및 사용되지 않는 컴퓨터를 컨트롤러로 사용하였고 고장난 동료의 컴퓨터를 고쳐서 에이전트로 사용했습니다. 더욱 많은 빌드를 진행하기 위해 에이전트가 더 필요했는데요. 사내에 놀고 있는 머신들이 많아서 쉽게 다른 에이전트들을 추가했다고 하네요. 사내에서 사용하며 개발되던 Hudson은 오픈소스이기도 해서 커뮤니티 유저들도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점차 완성돼가는 모습이 보이자 1.0 버전이 출시한 후 2년 후인 2007년부터 Hudson은 점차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오라클의 썬 인수. 하지만 이 시기에 크나큰 사건이 하나 벌어집니다. 썬은 손실이 증가하기 시작하였고 직원들도 해고하는 등 회사가 무너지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이를 지켜보던 기업이 있었으니 그 기업은 오라클이었습니다. 썬은 재무적으로 어려웠지만 자바와 MySQL 그리고 솔라리스 운영체제와 같이 굵직한 프로젝트를 소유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썬은 오라클이 원하는 딱 좋은 회사였습니다. MySQL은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의 경쟁자였고 자바는 널리 알려진 프로그래밍 언어였으며 솔라리스 OS는 오라클 DB에 적합한 운영체제였기 때문이죠. 결국 썬은 2010년 오라클에 인수되었습니다. 카와구치도 같이 오라클 소속이 되었지만 Hudson 관련 사업을 하고 싶었던 그는 오라클을 퇴사하고 인프라 DNA라는 회사를 세웁니다. 그리고 몇 달 뒤 클라우드비즈라는 회사에 인수되는데요. 따라서 카와구치는 클라우드비즈 소속이 되고 Hudson 프로젝트는 클라우드 enterprise 산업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렇게 Hudson을 확장하는 것에 탐탁치 않은 이가 있었으니 바로 오라클입니다. Hudson은 썬에서 개발되었음이 분명하였고 썬은 오라클이 인수했으니 이걸 기반으로 오라클은 Hudson에 대한 상표를 제출한 것이죠. 이 말은 오라클이 언제든지 Hudson 프로젝트를 중지하거나 커뮤니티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방향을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Jenkins로서의 시작. 하지만 Hudson이 한 기업의 소유로 개발되는 것이 아니라 커뮤니티 참여자들에 의해 개발되기 바랬던 Hudson 책임자들은 이에 반하여 프로젝트 이름을 Jenkins로 변경하기로 결정합니다. 2011년 Hudson은 Jenkins로 이름을 바꾸었고 Jenkins라는 상표권은 비영리 단체인 리눅스 파운데이션 아래로 등록되었습니다. 카와구치는 Jenkins 프로젝트의 BDFL이라는 수석 개발자 역할로서 생태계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한편 Hudson이라는 상표를 소유한 오라클은 계속 Hudson을 개발하려고 하였으나 카와구치가 없는 상태에서 오라클 Hudson은 관심을 잃었으며 결국 2012년 말 오라클 Hudson은 이클립스 파운데이션에 기부되었고 이후 2017년 프로젝트가 종료되었습니다. Jenkins의 성장. 카와구치의 Jenkins는 2011년 동물 책표지로 유명한 오레일리로부터 O'Reilly Open Source Award를 수상하였고 기여자가 많아짐에 따라 새로운 plugin들이 증가, 새로운 이슈와 해결되는 이슈의 숫자도 증가, 설치하는 유저 수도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들으면 누구나 알만한 회사들인 GitHub, 야후, 링크드인 등에서 사용되며 승승장구하기 시작합니다. 카와구치의 새로운 시작. 그러던 와중 2020년 Jenkins에서 15년 그리고 클라우드비즈에서 9년을 보낸 카와구치는 클라우드비즈의 고문이 됨과 동시에 Jenkins에 대한 역할에서 한 발 물러났습니다. 카와구치는 이후 런처블이라는 스타트업을 세우고 현재까지 활동 중인데요. CI를 통해 많은 테스트가 자동화되었지만 대부분은 불필요한 테스트이고 그로 인해 많은 시간이 소모된다고 하는데 런처블은 카와구치와 하프리트 싱이 AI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정리. 카와구치가 스스로 필요해서 만들었던 Jenkins는 회사 동료들도 사용하기 시작했고 더 나아가 자바 커뮤니티의 주목을 받아 큰 회사들도 사용하는 프로젝트가 되었습니다. 오라클과의 마찰 이후에도 변함없이 오픈소스로 개발된 Jenkins는 지금까지도 많은 IT 프로젝트에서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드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